디저트로 아이스크림 먹어요.
응, 응.
준비됐어요?
아, 근데 너무 아, 살찌는 거 아니에요? 너무 아니에요?
아, that's right. 나 괜찮아요.
<laughs> 아, 형은 괜찮겠지만 잘 안 찌니까.
아, 나도 쪄.
네가 아버지 가운데서 뭐 이러니까 우리 바보들 같다잖아.
<laughs>
때문에.
바보 맞잖아, 근데.
아닌데? 난 바보란 소리 들어본 적도 없어.
괜찮아.
야, 유야, 네가 봤을 때 둘 중에 누가 더, 누가 더 유치하냐? 아까 차수에서 얘기 나왔었는데 결판을 칩시다. 너가 봤을 때 우리 둘 중에 누가, 누가 더 유치해?
유치한 거야?
어.
사실 비슷비슷하긴 한데 유치한 거는 형이 더 유치해.
뭔 소리야.
그래.
<laughs>
아,
역시 우리 유는
아, 유, 아 유치한 거를 <laughs> 선택하라고 했어요.
솔직하게 얘기해. 그럼 바보 같은 거.
바보 같은 거? 어, 둘이 좀 비슷하긴 한데 바보. <laughs> 여러분, 지금 형이 선택하라고 해서 선택한 거예요. <laughs> 그런 거 아니에요?
에이, 그래도 나는 또 이렇게 또, 나는 또 진지할 때 또 똑똑하잖아. 그치, 유토야?
그죠? 그죠? 그리고 형 이제 잡고 갈 때 못
뭐
그럼 형 언제 멋있냐? 유야, 형, 형.
개그할 개그할 때.
<laughs> 연습할 때, 연습할 때, 연습할 때.
유야, 형은 언제 멋있어? 무대에서는 멋있어? 유토야, 오늘은 누가 더 유치했어?
오늘요?
어, 솔직하게, 진짜로.
오늘은 음... 진짜 진짜 띠링.
나, 왜?
와.
어느 점에서?
아니 계속 차를 타면서 계속 계속 뭐 재밌는 거 하고 그랬잖아요.
맞아 맞아.
계속 말 걸고 노래 듣고 있는데 방해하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인정.
어? Right. That's right.
어, 유치잖아요. 유치죠?
씨.
유치죠.
그러면, 그러면 오늘 제일 바보 같은 건 누구예요? 이거 맨날 해야겠다. 우리 맨날 셋이 할 때마다 유토가 뽑아주는 그 바보랑 유치한 사람 뽑기를 한 번씩 해요. 그쵸? 오늘 제일 유치한 건 그래 나였어. 바보 같은, 바보 같은 사람 나야? 바보 같은, 오늘 제일 바보 같은 사람. 왜요?
Why?
You, it's you.
Why?
왜, 왜?
그냥.
Why? 아, 그냥. 어, 괜찮네요. 적절한 이유였어요.
<laughs> 적절한 이유라고요?
엠케이는 그냥 바보 같은. 이렇게, 이렇게 말하면 돼.
아니, 그건 아니, 아니, 아니 또 유치한 걸로 뽑았는데 또 바보 같은 걸로 뽑으면 또 그렇잖아요.
어쩌노? 아,
하나 하나 한 개씩.
어우.
근데 내가 결과가 제일 바보 같은 사람 엠케이. 이유는 그냥. 그럼 말하는 이거를 문장으로 표현해보면은 엠케이는 그냥 바보 같다.
뭔 소리가 아니죠, 아니죠.
어쩌노? 아니야?
아, 너.
민균이는 늘 바보같이. 우리 퓨즈분들도.
아니 근데 오, 오늘은 없어요.
민균이 내 바보같이 누구야? <laughs> 잠깐만 볼 거야. 내가 얼마나 똑똑한데, 어? 똑똑한데.
창윤이는 유치하지. 음. 음. 어, 어, 지금 댓글, 지금 눈에 띄는 댓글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아, 읽어볼게요. 유토야, 오늘은 누가 유치했어? 라는데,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어, 제이어스 형이. <laughs> 표정으로 이제 <laughs> 너무 오늘 웃겨줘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내가 왜? 무대에서 내가 멋있어, 민균이 형 멋있어?
효진이요.
어. 여기 없는 효진이 형을 굳이 얘기해. 음.
아, 센스 있게 우리들이 좀 얘기하면 그러니까 막 이렇게 얘기한 건데.
그런 거지?
그런 거지, 당연히.